경기 북부 9개 시군 단체장이 경기 북부 특별자치도 설치 촉구 결의문을 채택했습니다. 오산시가 대형 물류센터는 시민의 안전을 위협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경기도가 청산의 일회용품 사용을 없애기로 했습니다. 인천시가 교통약자도 안전하게 다닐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할 계획입니다. 인천시는 이웃사랑을 실천해온 시민에게 표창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미국 연방준비제도가 금리를 0.5%포인트 인상하면서 한국 기준금리와 격차가 22년 만에 가장 큰 폭으로 벌어졌습니다. 한국은행은 내년 상반기까지 금리 인상 기조를 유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12월 15일 목요일 투데이샷 주요 뉴스입니다. 경기 북부 9개 시군단체장이 구리시에서 경기 북부 특별자치도 설치를 촉구하는 결의문을 채택했습니다. 결의문에는 경기 북부 특별자치도 설치를 통해 비무장지대 자연환경을 이용한 관광사업과 유엔 사무국 유치, 글로벌 랜드마크 조성 등의 사업과 추진 남북 평화공존시대를 대비하는 주체로서의 역할에 대해 담았습니다. 이들은 특히 경기 북부 지역을 남북한이 함께 경제활동을 할 수 있는 경제자유특구로 지정해 남북 통일시대의 경제도시로서 대한민국의 경제성장을 이끌어갈 수 있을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이와 함께 경기북도 특별법의 조속한 제정과 정부와 경기도의 전폭적인 지원을 촉구했습니다. 오산시가 민선 5, 6, 7기 시절 도심 물류센터 건축허가 남발로 시민들의 안전이 위협당하고 있다며 이 문제 해결을 위해 민주당의 정치 공세를 멈출 것과 초당적 협력을 촉구했습니다. 이권재 오산시장은 오늘 기자회견을 열고 곧 문을 열 원동 물류센터와 풍농 물류센터의 화물차 물동량만 하루 1,400대에 이를 것이라고 지적했는데요. 이는 곧 교통대란과 시민들의 안전을 위협하게 될 것이라고 우려했습니다. 그러면서 책임을 통감해야 할 오산시 민주당이 수백억의 막대한 혈세를 낭비할 수도 있는 준공 승인을 거부하라고 압력을 넣은 것은 전형적인 내로남불이라며 당리당략을 떠나 모두 함께 최적의 해법을 모아야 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경기도가 탄소 중립 실천을 위해 일회용 플라스틱 제로화를 선포했습니다. 김동연 지사는 오늘 도청에서 염종현 경기도의회 의장 등과 이런 내용을 담은 공공기관 다회용품 사용문화 확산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김동연 지사는 1월 1일부터 경기도청과 경기도의회는 일회용 컵 없는 사무실을 만들기로 했다며 경기도와 도의회 직원 여러분들이 지구를 지키고 탄소 중립을 만들고 기후변화에 대처하겠다고 하는 가치를 위해 불편함을 감수하고 동참해준 데에 대해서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린다고 전했습니다. 인천시의 올해 스쿨존이나 노인보호구역 등 교통약자 보호구역 내 교통사고가 크게 줄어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인천시에 따르면 올해 보호구역 내 교통사고 발생 건수는 지난해 같은 기대보다 15건이 감소했습니다. 사망자는 한 명도 없었는데요. 시는 교통약자의 맞춤형 안전시설물과 횡단보도 조명, 무인교통 단속 장비를 설치해 3중 보호막으로 교통안전을 강화한 것이 주요했다는 평가입니다. 시는 내년에도 106개소를 개선 대상지로 선정해 보호구역 표지판, 노면 표시, 과속방지턱 등 교통안전시설물을 개선한다는 방침입니다. 인천시가 오늘 시청 대회의실에서 올 한해 이웃사랑을 실천해온 시민 71명의 표창을 수여했습니다. 시는 지난 11월 한 달 동안 시군구의 추천을 받아 현지 확인을 통해 취약계층 지원 활동, 지역사회 발전기여 등 다양한 방법으로 이웃사랑을 실천해온 모범 선행시민 71명을 최종 선정했는데요. 유정복 시장은 여러분의 남다른 희생정신 덕분에 추운 겨울을 더욱 따뜻하게 보낼 수 있다면서 우리 사회에 귀감이 되는 모범 선행 시민분들께 감사를 드리고 축하의 말씀을 드린다고 말했습니다. 오늘 아침부터 추위 속에 많은 눈이 펑펑 쏟아지고 있습니다. 중부지방 중심으로 대설특보가 발효된 상태니까요. 내일 출근길 빙판길 조심하시고 두꺼운 옷차림하시기 바랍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